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이 점 사 패치 마지막 테스트 서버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오피셜이고요. 확실히 디아블로에서 공지를 내린 거가 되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올라왔고요. 지금 현재 열 시간 지났습니다. 한번 같이 보실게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뭐 주요 사항, 네, 주요 사항 이렇게 알려주고, 여기서 가장 중점으로 볼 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루너드가 진짜 파격적입니다. 예, 루너드가 보시면은 역병을 검 외에 손톱 단도에도 사용할 수 있고요. 역병이 이제 피해 그 저주 걸어주는 그 루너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무한 순종 긍지를 창과 아마존의 아마존 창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획기적인 시스템인데, 왜냐면 일단 자스, 뭐 그폴 이런 것보다 창들, 창들이 이제 스피드가 빠르단 말이에요. 훨씬. 어, 근데, 어, 공속의 변화는 용병은 없어요. 용병은 없는데 좀 더 선택지가 많아졌다. 그리고 창, 아마존 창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창은, 어, 에테로 뜨면은 이제 쓰게 됩니다. 원래 죽숨에도 썼긴 썼는데 용병에도 쓸 수 있게 되겠죠. 뭐 시세가 어떻게 변동이 되는지 그게 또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신규 팔십오 레벨을 많이 가지 않았습니까? 여기에 이 괴물의 밀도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좀 더 사냥터가 다양성이 있게 되겠죠. 이것만 봐도 저는 떡상 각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간단하게 말하면은 이제 직업별 밸런싱. 꿰뚫기 제가 말, 어, 말을 했었죠. 꿰뚫기 애니메, 어, 애니메이션 속도가 좀 느리다. 그러니까 캔슬이 안 됐었잖아요. 이거 한번 손 봐주시고 있고요. 그리고 역병, 역병투창은 한번 영상을 준비를 해볼게요. 이거는 뭐 피해 증가하고 삼 초로 고정되지 않고 지속시간과 레벨에 따른 피해 변동폭 조정되었고, 그리고 유도화살이 시너지, 어, 다중사격에 유도화살 시너지가 추가됐네요. 그러면은 이제 다중사격이 더 세진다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유도화살을 필수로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스킬 트리가 좀 바뀌겠죠. 재사용 대기시간, 다중사격 시너지. 그럼 이 둘은 무조건 이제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얘도, 어, 얘도 무조건 찍어야 되네. 이렇게 세 개는 시너지가 있으니까. 네, 시너지가 있고 아마존이 떡상하겠네요. 지옥불의 파돈, 명중률, 암살자는 거의 안 건드렸어요.
도약 공격. 물리피해. 오! 스플래시 데미지를 주네. 오. 검과 더불어 단도에도 효과가 적용됩니다. 오, 단도. 단도로 해가지고 대거, 걸대거 뭐 이런 거. Wizard Wand 이런 거. 어, 데미지가 세졌네요. 오, 세졌다잉. 어, 바바리안 세졌고요. 일단 물리 데미지가 세졌어요, 전체적으로. 오, 기술 조건이 제거되었다. 드루이드가 영혼 늑대 동시에 소환할 수 있다. 오, 야, 이거 대박인데? 어, 이거는 조폭, 조폭드로가 되겠네. 딱 봐도 늑대인간이 이제 공개 테스트 서버에서 처음 적용된 새로운 공격, 어, 최대 공격 속도. 오, 야, 공속 늘었어. 몇 배야 이거, 씨. 미쳤네. 공속. 공격간 속도가 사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곰인간이 이제 공개 테스트 서버에서 처음으로 적용되었던 새로운 공격 속도. 오, 야, 이것도 공속 두 배로 늘었고. 어, 야, 피해도 늘었고. 충전당 공격 속도. 오, 피골렘. 피골렘은 거의 안 쓰니까. 화염골렘? 음, 이것도 별로고. 반사하는 것에 대해 고정 피해를 줍니다. 어, 손즈오라. 검딸이 또 유용하게 쓰겠네요. 검딸. 거리 보너스. 어, 오, 이거 괜찮은데? 이 개세네. 시너지가 또 증가했어, 여기서? 와, 개세겠네, 이거. 광역 피해. 오, 좋아, 좋아. 성역. 어, 성역도 피해가 늘었고, 악마에게도 피해가 있습니다. 오, 용병. 아마존 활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오, 메추리에 들 수 있네. 냉기 갑옷으로. 기술 보너스? 새 야만 용사. 양손고물. 어, 쌍수무기 된다. 쌍수무기. 야, 이거 대박이네. 야, 쌍수무기. 이거 진짜 지금 딱 봐도 여기 쌍수무기 가능하지. 그리고 여기서 불꽃. 예, 불꽃, 성기사. 그리고 얘는 넘기고, 일단 몇 가지가 개떡상한 거, 얘는 공속, 예, 얘도 공속, 그리고 늑대, 어, 드루이드 개떡상이고, 어, 투추, 투척 이거는 갖다 버리고 갖다 버리고, 일단, 일단은 야만용산 데미지 상승이고, 암살자, 암살자 갖다 버리고, 그리고 아마존 떡상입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신성한 불꽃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성한 불꽃. 신성한 불꽃 일단 조금 세졌거든요. 근데 이게 저번 시간에 알아본 신성한 불꽃 극대화 캐릭이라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용병에도 껴줬고요. 네, 팔라딘에도 껴줬고요. 아쉬운 건 이 머리통, 머리통이 없어. 지금, 어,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되는 와중에 아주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일단 떡상 캐릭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블판 카오를 가야 되죠. 근접에 이백 퍼센트 데미지, 근접에 이백 퍼센트. 현재 공개 그 온라인 서버는 안 열렸어요. 오, 오, 이백 퍼센트가 뭔가 체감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삼십삼 퍼센트 증가가 있다고 하는데 확인한 방법이 없네요. 어, 일단 데미지가 팔천, 질 데미지가 칠천, 살짝 세진 것 같기도 하고. 카오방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벤젠스. 오, 센데? 세네. 자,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요, 하나씩 하나씩 스킬들을 알아볼 거예요. 네. 우선은 이제 직업 밸런싱 쪽으로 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한 개씩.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